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카페 운영의 핵심인 고객 흐름을 데이터로 파악하기 위해 지수 분포와 포아송 분포를 활용하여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발표는 안준용, 하다현, 나희수 학우가 함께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데이터 기반 서비스 최적화 보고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객이 얼마나 자주 오는지를 분석하기 위해 사용한 지수 분포의 개념입니다. 지수 분포는 어떤 사건이 발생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모델링하는 연속 확률 분포입니다. 주요 특성으로는 시간은 음수가 될 수 없기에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며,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꼬리가 긴 형태를 띱니다. 이는 짧은 간격으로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는 기다린 시간은 앞으로 기다릴 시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무기혁성이라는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분석에서 도착률 람다를 0.67로 설정하여 평균 도착 간격을 약 1.5분으로 산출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붐비는 점심 피크 시간대인 12시 30분부터 1시까지 30분간 카페를 방문한 고객들의 도착 간격을 조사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0분에서 1분 사이의 간격으로 도착한 빈도가 12명으로 전체의 40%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는 피크타임에는 고객들이 1분도 안 되는 짧은 간격으로 연속해서 들어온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앞서 보신 데이터를 지수 분포 모델에 적용한 결과입니다. 그래프의 붉은 선은 이론적인 지수 분포 확률 밀도 함수 PDF이고, 막대 그래프는 실제 관측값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간 간격이 길어질수록 고객 도착 확률이 급격히 감소하는 지수 분포의 전형적인 형태를 따르고 있습니다. 분석 결과 평균 고객 도착 간격은 1.5분이었으며, 특히 1분 이하의 짧은 간격의 도착이 집중되는 현상은 이 시간대에 주문이 폭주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대기 시간을 분석하기 위해 사용한 포아송 분포입니다. 지수 분포가 시간 간격을 다룬다면, 포아송 분포는 단위 시간 안에 사건이 몇 번 발생하는지, 즉 횟수를 모델링하는 이산 확률 분포입니다. 이 분포는 서로 독립적인 사건 발생을 가정하며, 평균 발생 횟수 람다 하나만으로 전체 분포의 특성이 결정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모델을 통해 1분당 대기하는 고객 수를 분석했습니다. 실제 대기 시간 측정 데이터입니다. 배경은 앞선 조사와 동일한 피크 시간대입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대기 시간 분포는 종 모양의 정규 분포와 유사한 형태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3분에서 5분 구간입니다. 전체 고객의 54% 이상이 이 시간 동안 대기했습니다. 평균 대기 시간은 3.3분으로 집계되었는데, 고객의 절반 이상이 몰려있는 이 3에서 5분 구간은 고객 만족도를 결정짓는 크리티컬 존으로 집중적인 관리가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포아송 분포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분석 결과 단위 시간당 평균 대기 고객 수는 약 3.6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1분마다 약 3, 4명의 고객이 서비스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실제 관측 확률과 포아송 분포 모델이 유사한 흐름을 보입니다. 대기 고객이 특정 구간 3에서 5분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은 현재 서비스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이기도 하지만, 자칫 5분을 넘어가면 이탈 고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분석의 결론과 실무 적용 방안입니다. 이번 분석은 단순히 숫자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고객 만족도 향상과 운영 효율성이라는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합니다. 저희는 도착 간격이 짧아질수록 대기열이 늘어나는 지수 분포 패턴과 특정 시간대에 대기 고객이 집중되는 포아송 분포 패턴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피크타임에는 3에서 5분의 대기 시간을 핵심 관리 지표로 삼아야 합니다. 향후 개선 방향으로는 데이터에 기반한 직원 배치 최적화와 조리 시간을 고려한 메뉴 구성 재검토, 그리고 대기 시간 예측 시스템 도입을 제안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